사실 오늘 어, 열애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, 이야기하려 했었기 때문에 뭐 특별히 공개 연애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없고요. 뭐 이미 그럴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단지 어, 여러분들에게 깜짝 발표를 할 수 없었다는 사실이 에, 조금은 아쉽습니다. 뭐 공개 연애를 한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없다고 할 수는 없죠. 많은 분들이 에, 공개 연애를 하셨던 분들 역시도 공개 연애를 꺼려 하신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기 때문에 뭐 하지만 이미 뭐 저희가 느끼기에는 많은 분들이 소문을 통해서 알고 계셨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저희가 만난 건 <laughs> 얼마 되지는 않지만 워낙 그런 소문이 오래전부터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에, 숨길 필요는 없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저는 이런 상황이 뭐 많이 익숙해져 있지만 어, 그분은 아직 이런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에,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좀 개인적으로 상당히 미안한 마음이 들고요. 뭐 하지만 어, 잘 대처해주고 있고 또 잘 지내고 있어서 어, 너무나 감사하고 어, 고맙습니다. 예, 저희의 저의 이 열애에 관한 기사들은 예, 오늘 제 이야기로 나오는 기사들 이외의 기사들이 없기를 아, 다시 한번 희망하고 또 아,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런 좋은 소식은 예, 굳이 다른 곳에서의 먼저 발각되는 일 없이 발각되기 전에 <laughs> 꼭 발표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리고 예, 꼭 그렇게 하게끔 할 테니 예, 그 전에 미리 성급하게 언제 결혼한다라는 그런 보도는 예, 없으시길 희망하고요. 예, 아무리 특종이 좋아도 예, 사람 하나 살려주십시오. 예.